듀얼 오디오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블루투스 이어폰을 내 스마트폰에 등록을 먼저 해주셔야 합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은 한 번만 등록해 놓으시면 앞으로 충전 케이스 뚜껑만 열어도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등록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이어폰이 충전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이어폰의 이름도 확인을 해 놓으세요. 그리고 전원을 켜주세요. 다음으로 스마트폰의 블루투스 기능을 켜고 기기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 홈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면 빠른 실행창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에서 블루투스 아이콘을 터치해서 켜고 활성화시켜줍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주변 기기를 검색해서 기기를 목록에 보여주는데요. 만약 자동 검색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하단 찾기 메뉴를 눌러주시면 페어링할 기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목록에 내가 가지고 있는 블루투스 이어폰의 이름을 찾아서 터치합니다. 그리고 등록을 터치하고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블루투스 이어폰을 등록해주세요. 오늘 우리는 블루투스 이어폰을 두 개 등록해서 사용하는 연습을 하고 있지만 스마트폰 한 개에 블루투스 이어폰 하나, 블루투스 스피커 하나를 연결해 듀얼 오디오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블루투스 스피커 두 개를 동시에 연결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럼 기기를 등록했으니까 듀얼 오디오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유튜브 영상을 하나 재생을 시키고 스마트폰의 블루투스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블루투스 이어폰 사용 준비를 합니다. 두 개의 이어폰이 등록은 되어 있지만 현재는 한쪽에서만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듀얼 오디오 기능을 사용하려면 홈 화면에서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홈 화면을 아래로 쓸어 내려서 미디어 출력 버튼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면 화면과 같은 창이 나타납니다. 내가 등록한 블루투스 오디오 설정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오른쪽에 보시면 체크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체크하면 해당 블루투스 이어폰의 소리가 출력됩니다. 현재는 하나만 체크되어 있지만 나머지 하나의 블루투스 이어폰도 체크를 하면 두 대의 블루투스에서 오디오 출력이 동시에 가능해집니다.